안녕하십니까. KGU NEWS 이채영입니다. 대학교의 꽃이자 로망은 무엇인가요? 바로 풋풋한 연애죠. 코로나가 풀리면서 대면 활동이 정상화되어 경기대학교는 지금 동아리 CC 열풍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중앙동아리의 인기는 날로 커지고 있는데요. 현재 경기대학교의 중앙동아리는 총 43개의 동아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6개의 분과로 나뉘어져 있다고 합니다. 연애뿐만 아니라 취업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중앙동아리의 현장을 취재한 김준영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준영 기자.
네, KG NEWS 김준영 기자입니다. 저는 중앙동아리 취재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오늘 여기서 경기대학교 중앙동아리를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넘치는 패기가 굉장히 보기 좋은데요. 경기대학교에는 축구 동아리 헤드트릭, 야구 동아리 KGB, 테니스 동아리 KTF 등 열정과 설렘이 가득한 생활과 건강 분과 동아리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태풍 동아리를 취재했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네, 저는 지금 태풍 동아리가 운동하고 있는 체육관인 이강이동 앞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그럼 태권도 중앙동아리인 태풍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태풍은 태권도를 배우고 수련하는 태권도 동아리입니다. 주요 활동은 민족 고유 스포츠인 태권도를 수련함으로써 체력과 심신을 단련하며 겨루기, 품새, 시범 등 태권도의 다양한 분야를 고루 배우고 수련합니다. 각종 대회, 타 대학과의 교류전에 참가하여 태권도의 우수성을 알리기도 합니다. 태풍 동아리 회장님과 잠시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태풍 동아리 가입 시 취업 또는 개인 발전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나요?
네, 건강 증진뿐만 아니라 태권도 단증을 취득할 수 있게 되는데, 태권도 단증 같은 경우에는 특정 공무원의 가산점으로 적용되어 취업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태권도를 배우고 싶거나 운동을 하고 싶은 경기대학교 학생 모두 지원 가능하며 주로 경기대학교 이강이동에 위치한 유도장 및 무도장에서 운동을 진행합니다. 사전 장소 대관 및 유도장 사용 가능 여부에 따라 장소와 요일이 정해지며 활동은 모든 부원들의 필수 참여가 아닌 원하는 부원만 참여하는 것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잠시 진행이 고르지 않았던 점 사과드립니다. 다음은 학술분과 동아리를 취재한 강주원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강주원 기자.
네, KGU NEWS 강주원 기자입니다. 학술분과 동아리에는 정보해킹 동아리 K나, 자율주행 동아리 로드 등 다양한 활동을 하는 동아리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중에 가치투자 동아리 아이랩을 취재했습니다. 최근 유모양은 잘못된 투자 지식으로 인해 큰 손실을 봤다는데요. 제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다들 주식은 꼭 해야 된다길래 무작정 시작했는데 세상이 이렇게 파란 줄 몰랐어요. 다시는 이제 주식 안 할 거예요.
아, 그러시군요.
기자님 혹시 튀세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혹시 아이랩이라는 동아리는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이랩이요? 그게 뭔데요?
아이랩은 가치투자 동아리로서 맹목적인 금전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 참된 가치를 찾고 그 가치를 통해 행복한 부자가 되어 나눔을 실천한다는 것을 모토로 운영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인문학, 재무지식, 트렌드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바탕으로 투자 공부를 진행하고 있으며 올바른 가치관을 정립하고 이를 위한 지식을 함양하는 것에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진정한 가치 투자라는 취지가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취업이나 개인 발전에 도움이 되는 점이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아이랩은 44개 대학과 52개 동아리가 가입되어 있는 전국 대학생 투자 동아리 연합회인 UIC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UIC는 취업에 도움되는 각종 대회와 직무 역량 토크쇼, 국내 자격증, 국제 자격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금융권으로 취업하신 선배님들을 초청해 동아리원들을 위한 각종 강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학술분과 동아리인 아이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으로 캘리그라피 동아리 연서회, 서브컬처 및 만화 동아리 그림그림 등 예술적 감각을 불태울 수 있는 평면예술분과 동아리도 취재했다고 하는데요. 이어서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강주원 기자.
예술분과 동아리인 희광 동아리원 앞에 나와 있습니다. 희광 동아리는 1964년부터 시작해 동아리원이 약 200명 정도로 활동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희광은 주마다 서울, 경기권으로 출사를 나가며 학교 축제 및 MT, 전시회, 계절 촬영 여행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강이 많은 금요일과 토요일에 주로 출사를 나가고 있으며 계절 촬영 여행과 MT 등의 행사는 주말에 진행이 됩니다. 동아리 지원 대상은 크게 제한이 없으나 앞으로는 사진과 카메라에 관심이 많은 분 위주로 선발할 계획이라고 전하였습니다.
네, 동아리 부원들과 함께 출사도 나가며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댄스 동아리 게스트, 밴드 동아리 소울음 등 대학생의 낭만이 가득한 공연 분과도 취재했다고 하는데요. 이어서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김준영 기자. 김준영 기자. 김준영 기자.
아, 네, 다시 돌아온 김준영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공연분과 동아리방이 위치한 어울림관 앞에 나와 있는데요. 공연분과 동아리 중 DMP를 취재하러 가보겠습니다. DMP는 경기대학교 중앙유일 힙합 창작 동아리로서 랩팀, 댄스팀, 기획팀으로 나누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힙합 문화에 대한 이해와 애정을 바탕으로 창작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공연진은 자신이 창작한 곡과 안무를 가지고 무대를 준비하기도 하고 공연 영상, 포스터, 굿즈 제작 등을 통해 간접적으로 공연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경기대학교 축제 및 행사 공연 외에도 타 학교 축제 공연이나 클럽 공연 등을 진행하고 있으며 대학 힙합 연합회, 수원 스트릿댄스 동아리 연합 등에 소속되어 다양한 대회나 연합 공연에 참여해 교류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힙합뿐만 아니라 공연 관련 업계에 종사하고자 할 경우 여러 공연에 참여하면서 기획 전반에 관한 것들을 현장에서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DNP는 동문 졸업생과의 교류의 자리가 잦아서 큰 댄스 학원을 운영하시거나 유명 아티스트의 뮤비 촬영 감독을 하시는 등 관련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다양한 조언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제가 한번 따라쳐봤습니다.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공연분과 동아리를 통해 여러 공연, 행사를 접하며 다양한 경험과 추억을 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엔 청년연합회 UNYP, 봉사동아리 사이 등 의미 있는 활동들로 가득한 사회분과 동아리를 취재한 강주원 기자를 만나보겠습니다. 강주원 기자.
네, 저는 사회분과 동아리 중 하나인 ISF 동아리반 앞에 나와 있습니다. ISF는 한국에 온 외국인 유학생들과 교류하는 동아리로서 전국 32개 동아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경기대학교는 2008년부터 활동을 시작해 한국에 온 유학생들, 가족, 교수, 연구진들이 한국에서 성공적인 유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사랑으로 섬기는 활동을 합니다. 한국 명소 여행, 유학생 멘토링뿐만 아니라 ISF 본부에서 전국 대학과 함께하는 한국어 말하기 대회 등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경기대학교 학생들은 누구나 지원 가능하며 유학생들과 1대1 멘토로 지정되어 한 학기 동안 의무적으로 활동해야 한다고 합니다.
네, 정말 의미 있는 활동들로 가득한 것 같네요. 지금까지 분과별로 나누어 중앙동아리의 다양한 활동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특색 있는 활동들로 가득한 중앙동아리에 들어가 연애도 하고 다양한 경험들도 쌓으면서 좋은 추억 많이 남기시길 바랍니다. 여름철 장마 조심하시고 남은 한 해도 행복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1, 2, 3, 빵빵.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씨.
아, 임준영 기자. 저리가.
티칭은 1964년부터 1월 동아리 회원이 약 200명 정도.
아.
빵빵아.